어. 네, 안녕하세요. 화랑입니다. 제가 지금 스쿼드를 한 판 돌렸는데 팀이 다 죽었어요. 그래서 갑자기 킨 녹화의 스쿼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솔쿼드예요. 템 좀 먹고. 아, 내가 엠십육을 너무 싫어하는데, 이거. 아, 너무 싫은데, 엠십육. 잠시만요. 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서. 오, 너무 크다, 이거. 잠시만요. 어, 이 정도면 파밍해도 뭐. 아니. 어? 이걸? 어? 난 이거 싫어. 다시아보단 위에 좋지. 봅시다. 어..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옷이나 뭐 이런 거는 현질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뭐 사람 죽이면 옷 나오는 뭐 가보죠. 어디로 갈까요? 음, 여기서 팀 둘 다 죽어버렸네. 그래서 어, 나 베릴 좋은데 옆 킬창에 베릴 떴어. 아, 이걸? 이걸 다네. 이걸 다네. 어, 스킨이 없네. 응? 안 꼈나? 아, 내가 다 안 꼈었지. 여러분, 근데 아직도 브롤을 하나요? 맙소형님은 지금 브롤이 너무 지금 브롤만 하고 있어요. 브롤만. 너무 너무 브롤만 해요. 브롤만. 어, 나 너무 목소리가 작은데? 왜 이런.
아니, 제가 딱 이렇게 찍고 있으면은 딱 들어가잖아요? 이상하게 나와. 완전. 완전 화질도 진짜 완전 차원이 다르게 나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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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 꼬여. 저는 말 꼬이는 게 제일 싫은데 말이 계속 꼬여요. 근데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녹화에서는 말이 꼬여 있어요. 야, 보급 내놔. 보급 내놔, 보급, 보급. 보급 내놔. 떨고. 강남 갑시다. 뭐 이렇게 되는 거. 강남. 설마 한 대 터지겠어. 어? 한 명 확인. 저거 아니에요, 저거. 아, 권총이었구나. 저 오는데 못 봤죠? 갑시다. 쟤부터 잡고 가야 돼. 강복의 문제가 아니라 쟤부터 잡고 가야겠네. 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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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. 삼만, 삼만. 원래 저게 저기 있었나요? 아닌가? 내가 타고 왔나? 저거를? 여기다 버리고 왔나, 내가? 아닌데? 오는 길에 이거 없었지 않아요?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. 아닌가? 내가 저거 타고 여기 내렸나? 또 기억이 상실되고 있어. 기억이 상실되고 있어. 저희가 영상을 찍다가 녹화본이 날아간 적이 매우 많아요. 아, 지금 혹시 여기서 개소리가 들리시나요? 강, 아, 강아지, 강아지. 그냥 실제 강아지예요? 욕 아닙니다. 저희 집 강아지인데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그건 저도 몰라요. 녹화에 다 저장돼 있기 때문에. 아, 아, 미니보다는 스크스보단 미니지. 아! 지금, 지금 저희 집 개 이름이 생이고요. 지금 화랑 마미가 밖에 있어요. 너무 시끄럽죠? 근데 원래 저희 집 개가 그래요. 아, 밖에요. 어? 아, 오렌지 싫은데. 왜 내가 오렌지 꼈지? 다른 스킨도 많을 건데 분명.
저는 스킨이랑 그 다음에 그 이모트만 뽑아요, 거의. 옷은 입어도 뭐 사람을 이렇게 쏘면은 나오기 때문에 부스스를 가총이긴 한데 미니가 더 좋아요, 저한테. 이건 제 그거거든요. 네. 비행기 보급 팔십오 방향 보급. 어, 내가 미션이 있어서 헤드만 때려야 돼. 아! 왜 뒤돌아 그거를. 나 점수 먹고 있는데. 버기고. 보급부터 먹고 갑시다. 아! 아, 진짜 좀 방해하지 마세요. 보급 먹는데 몇 명이 날 때리는 거야, 대체? 세 명? 두 명? 아까 한 명 저기서 잡았고. 저기 앞에서 버기 먹고 갈까? 아니면 저기 내 위에 타고 갈까? 아니면 여기서 보급 낚시를 할까요? 저 집 앞에서? 보급 보이는 사람 저 말고도 있을 수 있거든요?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. 제가 녹화하다가 원본은 많이 날라가요. 그런데 제가 구독자가 많이 없고 조회수도 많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예미사고로 먹는 게 낫나? 예미사고 나 별로 안 쓰는데 많이. 일단 찍어봅시다. 아, 자기장 여기 완전 좋은데. 어? 잠깐만, 신호 왔다. 이렇게 하는. 신호가 왔을 때 배그하다. 먼저 차를 세운다. 두 번째, 장전 다 시켜놓는다. 세 번째, 연막을 아무데나 근처에 뿌린다. 뭐야, 나 버그야? 어, 뭐야, 왜 지금 던져, 이건 또. 아무데나 엎드린다.
어? 이러고 돌고 돌고 돌면은 이제 돌아온다. 됐어요. 화장실 갔다 왔어요. 편집했죠? 샤라라. 편집을 할 수가 없지. 하하. 여기서 봅시다. 관찰 중. 보급 관찰합시다. 보급 관찰. 보급, 아, 또 꼬여. 이건 제가 꼬은, 꼬은 겁니다, 말을. 아, 보급이 어디다 떨궜죠? 집 근처인데? 어디, 어디 근처인데? 어, 여기 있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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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저기 보이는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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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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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봤죠? 봤죠? 요거, 요거거든요. 낚아봅시다. 일단, 기본 수류탄. 일단, 뒤에 것도 많을 거거든요. 서른일곱 명 이 정도 생존이면은, 온다. 온다. 제발, 거기 내리지 말고 이쪽에 내려. 딱 요 정상에 내릴 순 없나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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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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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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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아, 왜 거기야? 잠시만, 먹으러 가야지. 에헤헤. 에헤헤. 근데 저기서 저는 어그나 그로자가 나오면 안 먹겠습니다. 다. 아, 그로자 나오면 먹어야겠다. 제가 그로자, 베릴 좋아하거든요. 그로자, 베릴, 에땀. 그리고 특히 막십사 좋아해요. 특히 막십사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. 어, 또 보급이 뭔 총 나오지? 거의 그것밖에 안 나오나? 어? 어, 어, 제발, 제발, 제발. 버기는 뒤집히면 죽는 거기 때문에. 잡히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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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히죠. 바로 앞이죠, 바로 앞이죠, 바로 앞이죠, 바로 앞이죠. 내가 먹죠, 내가 먹죠. 아무도 먹는 사람은 없죠. 잠시만요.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